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입니다. 오늘의 챔피언은 오랜만에 하고 싶어서 하는 미드 포킹 애쉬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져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옛날에는 미드 포킹 애쉬를 굉장히 많이 했었는데요. 이제 애쉬도 많이 뒤졌습니다. 물론 이제 최근에는 서포트 애쉬를 했었지만 너프를 먹어가지고 W 레벨을 많이 올려야지 9레벨 기준으로 조금 버프를 먹고 초반에는 또 쓰레기가 되는 애쉬가 있는데요. 미드로 가가지고 극방관을 가면은 거인딜이 얼마나 세질지 W 1초 애쉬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룬은 여따구로 들어주시고요. 유성이 생각보다 세가지고 무한 W를 해가지고 극방관 가고요. 궁쿨 타임은 원칙 원형낫으로 커버 쳐주는, 거기에 5만까지 가서 공격력을 무한으로 올려주는 그런 느낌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아무 생각 없이 보기 좋은.
메리랑은 즐거운 라인전은 절대 하면 안 되겠다. 못하겠다. 야, 라인전이 세네. 메리 다른 게 센 게 아니라 라인전이 세네. 아, 뭐만 하면 다 맞네. 아야! 아, 튕겨냈어 이 개자식. 대충 밀고 갑시다 이거. 아! 아, 씨, 개! <laughs> 개사기 아니야 이거 완전. 구독 감사합니다. 여기 갑니다 멜. 저기까지 갔네. 아, 스턴. 오케이. 오늘 첫 템은 5만이나 가보자. 예. 어? 쐈어요! 쐈어요! 슛! <laughs> 메리 못하는 영향력 행사하는 중. 에라이씨! 까비. 아, 오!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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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오이가 오지마, 오이가 오지마. 씨발. 아, 무력 행사는 뺏겼네. 까비. W 한 대, W 두 대, W 세 대, 헤헤헤, W 네 대, 오 shit, W 다섯 대. 아쉽습니다. W 여섯 대. 빼야겠다. 빼는 척하고. 아! <laughs> 드치 맞추기 성공! <laughs> 아니 내가 먼저 썼어야 되는데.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오! 리신? 아, 까비. 슬로우. 오케이, 미포. 아, 저거? 아, 나 무서워요. 고마워요. 아씨! 하하! 아파요. 아프다고 했다. 아프다고 했다. 아프다고 했다. 아프다고 했다. 다 맞췄고. 다 아프다고 했다. 그렇지. 잘 풀었구만. 각을 주는 데는 이유가 있는 거야. 야, WD를 어때? 어? 또 염산딜 나왔지? 궁 한번 쐈어. 아, 야, 이건 진짜 맞출만 했는데. 너무 아쉽고. 메라. 어어어? 메라. 평타. 평타 W. 평타. 평타. 에이. 으. W 평. 아씨! <laughs> 어씨 그래도 좋아요. 트위치가 bottom 밀었으니까 이득이지. 사실 이득까진 아닌데 나쁘지 않았어. 이번 판 좀 야무지게 딜 넣었겠는데? 다만 아쉬운 거는 이렇게 후반 갈 것 같으면은 주문자결이 아니라 딴 거 갔어야 되는데, 다음엔 그냥 주문자결 아니고 무조건 존버 가는 게 낫겠다. WC는 어차피 9렙부터 센 거라서 별로 의미가 없어. 메리다 뒤에. W 한 대. 어어? 밝혀버려! W 한 대. 평타. 평타. 그렇지. 카스 위치 확인. 카이스 그냥 여기 한번 재미로 쏴봐. 너무 재미로 쐈고. <laughs> 아, 빨리 오는 스타일이 아니구나. 나 이제 진짜 좀 셀걸? 저리가. <laughs> 궁 막 써. 저리가. 뭐야 이 새끼. 저리가. <laughs> 야, 트위치 뒤치기 좋았다? 쪼여 쪼여.
와, 왜 이래, 왜 이래. 와! <laughs> 1타 쌍피? 너 지금 W 꽤 세, 지금. W 한당 400이야. 오지 마라, 상대. 궁 그냥 쏴버려. 상대, 어! 난 널 찾았다! <laughs> W. 오기만 해, 아주. 오기만 해, 아주 그냥. 에라이씨! 맞췄고! 하하하! 엄청난 이니시 멜 W 빠졌습니다. 하하! 아, 그래! 멜 궁 들어오기 전에 바로 그냥 W 막타 먹어버리기. 바론? 아이씨, 개쫄렸네 방금. <laughs> 야, 방금 개쫄렸어. <laughs> 에, 개새끼야. 아! 야! 야! 안돼! 개노잼. 너무한 거 아니요 진짜. 아유. 안돼, 안돼, 안돼. 아, 근데 이거 애쉬로 초반 압박 못하면 진짜 구릴 텐데. 여기까지. 미드 도움, 미드 도움. 얘 무조건 와, 무조건. 진짜 무조건 와서 그래. 방어막이요. 어, 씨바. 아, 개새끼. 아, 아니 방어막. 죽여버려. 나이스. 어이, 웬만해서는 신발 먼저 올리고 싶은데 5만은 참을 수 없지. 어? 어, 그래. 개 좆같은 새끼들. <laughs> 오케이. 어, 그래. <laughs> 아, 지금이니? 아, 각도 좀 좋았는데. 좀 정확하게 쏠걸 완전.
예리야 이거 밀자. 아 존나 아파. 나는 요이걸지. 여기까지 아닙니다. 쉔 안바 풀지 마! <laughs> 야 이건 안돼 안돼. 브라마나 온. 난 이제 강하다. 아마도? 어? 가자! 이거제. 쫓아가! 아 쫓아가? 아! 어! 아! 아! 개새끼. 아 살았구나 했는데 뭘 살아. 아 놔. 자 다음 템은 원칙 원형락 가가지고 무한궁을 써보자고. 그럼 W 한방 454, 유성 1700. 강하다. 난 이제 진짜 좀 강해. 야 쉔 놀 사람. 쉔아 쉔아 쉔아. <laughs> 우리 이거 밀자. W W W W. 얘들아. 오! 아 어딨어 이 새끼. 어어? 까비. 야 이걸 못 잡아 상대? 들어와 들어와. 어 그래 들어와 들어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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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날리지 마. 들어와 아 존나 재밌어. 이거지 이거야. 독사를 가면 좋긴 한데 안 가고 싶어 사실. 그냥 세리다 가고 싶어 오늘. 그 분무기 대충 날리기만 해도 마구마구 공격력이 오른다고. 나이스. 또 올랐고. 야 원칙의 영향 때문에 궁쿨 바로 줄어들고. 야 천천히 해 천천히. 잠깐만. 이거 그 맛이야. 어 우리 아닌 것 같아. 어 우리네.
으아, 씨발. 어우, 졸려라. 그래. 그래. 아, 내 건데. 이 상태 유지해. 아니, 브라운 가! 브라운 가! 가, 가, 가! <laughs> 이거다! 싸워, 싸워. 왜, 브라운 왜 안 죽어? 안 돼, 안 돼! 죽이지 마! 죽이지 마. 빼자, 빼자. 에라이, 이거나 맞아라. 궁 왜 또 돌았냐? <laughs> 아, 너희들은 안 되겠다. 아! 진짜 왜 이 재밌는 걸 더 못하는 게 아냐고! 아, 근데 진짜 라인전은 지옥 같고 즐기는 건 짧아. 근데 미드 애쉬 좀 괜찮아졌네 생각보다. 시팅을 500번 받으며. 하지만 딜량 1등 텔론 캐리. <laughs> 아쉽다.
Hello, I'm 텔론. Thanks for watching my video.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두둥.